매년 쏟아지는 연구물들. 여러분의 연구소에서는 잘 관리되고 있나요? 연구 성과의 발전은 관리와 분석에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연구물 관리와 분석을 놀라운 방식으로 해낼 수 있다면 연구 환경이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연구기관에서 생산되는 많은 논문들과 논문을 평가하는 저널 평가 정보인 임팩트 팩터, 등재 탈락 변동 정보, 발행기관 정보를 수집하고 연구기관의 연구자 정보를 디비화하여 논문의 저자를 자동 식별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관 전거 시스템을 구축하여 저자의 소속을 자동 식별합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자동 수집하고 분석하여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단 한 명의 관리자가 몇 번의 클릭만으로 관리할 수 있는 놀라운 자동화. 이것이 연구지원 서비스의 변화의 시작이 될 리서치마인드. 연구기관에서는 더 정밀하고 효율적인 연구자 지원 서비스가 가능할 것이고, 연구자들은 더욱 양질의 연구물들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연구물들은 세상을 풍요롭게 만들겠죠. 우리는 연구의 미래를 디자인합니다. Designed by 이노매틱.